오늘 앞서서 많은 문제들이 답지했고요. 여러 교회 이름이 언급됐습니다. 아, 우리 담임 목사님이 정말 나오는 거야 라고 지금 다들 기대하고 계실 텐데 오늘 주인공 목소리를 <laughs> 들어보겠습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셨습니까?
네.
반갑습니다.
예전에 왜 군인 프로그램 보면요. 이 어머니가 내 어머니인가 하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었잖아요.
네.
네, 목사님, 누구의 목사님이신지 <laughs> 밝히 말씀해 주십시오.
네네네. 네, 장전교회를 섬기는 이우식 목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할렐루야. 네. 목사님, 2020년 한 해 코로나로 인해서 목회 현장 고민이 참 많으셨을 것 같은데 어떻게 보내셨습니까?
네. 네네. 네, 어느 누구 한 사람 힘들지 않았던 분들이 없었을 것 같은 2020년이었던 것 같아요. 특별히 교회 특성상 함께 모여야 하는데 모이지 못하는 상황이 아마 가장 힘들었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그 중에서도 뭐 한 가지를 꼽으라면 우리 주일학교 학생들 때문에 마음이 좀 많이 아팠어요. 장년들에게는 온라인 예배 통해서 또 영적 자양분을 공급할 수 있는 길이라도 있는데 다음 세대들에게는 아마 이 코로나가 치명타였던 것 같아요. 부서 사역자들이 예배와 또 영적 자료들을 녹화해서 보내기는 하였지만 얼마나 도움이 되었는지는 또 좀 다른 상황이고, 그 중에서도 믿지 않는 가정에서 나오는 학생들은 거의 1년 동안 교회를 나오지 못하고 있는데 또 보내는 것들에 대한 피드백도 없으니까 이 부분이 아마 가장 고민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다음 세대를 다른 세대로 만들지는 말아야 하는데 이게 가장 큰 고민이었고 기도 제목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우리 이우식 목사님은 늘 우리 목회 현장에서 깊은 고민을 하시고 또 현장에 적용하시는 목사님이신데요. 코로나 중에서도 장전교회가 지역사회 섬김 사역을 멈추지 않으셨다고 들었어요.
아, 네, 뭐 조금 조심스럽기는 합니다. 또 교회가 어떻게 비춰질까에 대한 생각들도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작년에 우리 마태복음 5장 13절 14절 표로 빛으로 소복음이라는 귀한 또 말씀을 주셨어요. 그래서 교회가 세상에 착한 행실을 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일에 초점을 맞추는 한 해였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힘들었지만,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건 다 할 수 없었지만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필요한 것들은 모두 채워주셨던 것 같습니다. 제일 먼저는 우리 주위에 있는 교회들을 좀 돌아봤어요. 작년에 예상치 못했던 화재로 전소가 된 교회가 있었습니다. 그 소식을 듣고 저희 교회에서 제일 먼저 지원을 했던 것 같고요. 또 교회에서 협력하는 교회들, 그리고 인근의 상가 미자립 교회들 또 월세를 또 지원하기도 했고요. 또 인근에 있는 교회에 개척교회 목사님이 또 암수술하시고 또 사모님이 또 암수술한 소식을 듣고 우리 교회에서 바로 결정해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또 지원도 했고요.
세상과 보타면 안 되지만 세상과 연결고리는 반드시 교회가 있어야 될 것 같아서 지역교회는 지역사회를 잘 섬겨야 된다는 그런 마음을 저희 교회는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사역들을 하다 보니까 구청에서는 명예공무원으로 또 위촉을 해주셨고 주민센터에서는 지역사회보장협의체 위원으로도 또 세워주셨습니다. 그래서 긴밀하게 계속 연결을 하면서 구청에는 또 코로나 터지자마자 후원금도 전달을 하고요. 또 동에서 요구했던 또 정담문 반찬 사역도 우리 장전 2동에 20가정 정도를 1년 동안 잘 섬길 수도 있었고 또 인근 중학교, 대학교에 어려움 겪고 있는 대학생들에게 또 장학금도 지급을 하고요. 가장 기억에 남았던 것은 추수감사절 날 한 해 동안 제일 많이 우리들에게 감사할 분들이 누군가 또 생각을 했더니 구청, 보건소, 의료종사자, 소방서, 경찰서 등등 일하시는 분들이 제일 많이 생각이 나서 그분들에게 또 정성스럽게 만들어서 과일 바구니도 전달을 했는데 이런 전화를 좀 많이 들었습니다. 본인들의 수고를 알아주는 이들만 해도 너무 감사하다고 하는 좀 그러한 좋은 말씀들을 많이 좀 전달받았던 그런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
아, 참 말씀만 듣는데도 배가 불러요, <laughs> 목사님. <laughs> 뿌듯해서.
아닙니다. 저희가 큰 게 아니고 다들 뭐 교회가 그렇게 규모가 크지 않기 때문에 그냥 마음만 전했는데도 불구하고 또 착한 행실을 통해 하나님께 조금이나마 영광이 되었다면 그것으로 저희들은 족합니다.
네. 사실 우리 목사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안 하시려고 했는데 제가 부탁을 드렸어요. 왜냐하면 우리 한국교회에서 사실 숨은 자리에서 섬기는 분들이 너무너무나 많고 대한민국 모든 교회들이 이렇게 숨은 곳에서 착한 일을 하고 있는데 모두 다 겸손하게 보이지 않는 곳에서 하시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 꼭 좀 소개를 해달라고 이렇게 부탁을 드렸는데 너무 감사하고 또 자랑스럽습니다. 올해도 여러 가지 사역의 계획들이 있으실 텐데요. 일단 지금 우리 애청자들과 우리 교우분들께서 가장 궁금한 게 목사님 사택 서신입니다.
네.
<laughs> 제가 바울에게 옥중 서신이 있다면 현재 코로나를 겪는 한국 교회에는 이 사택 서신이 있다.
네.
이런 생각이 들어서 목사님께 편지 한 통을 좀 부탁드렸잖아요.
네. 좀 쑥스럽긴 한데요.
네. 우리 교우님들을 위한 편지를 좀 준비해 주셔서 이 편지부터 목사님 소개를 해 주시죠.
예, 저도 이렇게, 네. 네. 그럴까요? 8년 전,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 가운데 목사와 성도로 또 목사와 교회로 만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어리석고 부족한 것 투성인 목사를 무엇이든지 이쁘게 봐주시고 좋게 여겨주셔서 사랑으로 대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지난 한 해 우리 사랑하는 장전교회 성도들 정말 수고하고 애쓰셨습니다. 잘 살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당회를 신뢰해 주셔서 결정하는 대로 말없이 순종해 주시고 적극적으로 또 사역에 참여해 주신 우리 성도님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지역을 섬기고 세상을 섬기는 일에 수고와 헌신과 희생은 모두 성도님들이 하셨는데 구청장님으로부터 동장님으로부터 그리고 사회 여러분들로부터 제가 칭찬을 받을 때 죄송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모두 영광은 하나님께서 받으셔야 하고 칭찬은 수고하신 성도님들이 받으셔야 되는데 제만 받는 것 같아서 마음이 무거웠던 적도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장전의 성도님들을 만난 것은 하나님께서 제게 주신 큰 선물입니다. 아들뻘 같은 목사를 지극정성으로 대해주시는 믿음의 어르신들, 목사를 세워주시려고 그렇게 애쓰시는 아론과 훌과 같은 우리 당회원 장로님들, 기도로 목회를 뒷받침해 주시는 기도의 어머니들인 권사님들, 보아스와 야긴처럼 교회에 든든히 기둥이 되어주시는 우리 집사님들, 어려운 이때에도 묵묵히 주일학교를 지켜주시는 자랑스러운 장전주일학교 교사 선생님들, 자신의 부모님 식사거리를 준비하듯 정성으로 음식을 만들어주신 반찬봉사 사역자분들, 자신의 목회와 사역인 양 충심을 다하여 섬겨주시는 우리 사랑하는 교역자들, 때로는 아들처럼, 때로는 주의 종으로, 때로는 보호자가 되어주시는 우리 신성자 전도사님, 이 모든 여러분들을 만나게 하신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끝으로 육신의 연약함을 잘 이겨내고 계신 우리 주장로님, 그리고 정권사님, 올해는 모든 치료 잘 마치시고 다시 본래의 자리로 돌아오실 줄 기대합니다. 모두 모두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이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목사님, 목사님의 이 편지를 듣는데 마지막에 목사님께서 눈물을 지으시면서 우리 교우분의 건강을 또 당부를 하실 때 우리들의 가슴도 크게 울립니다. 목사님,
네.
아, 우리 목사님이 지금 마음이 많이 이렇게 뭉클 하셨어요. 아마 지금 방송을 듣고 계신 성도님, 우리 특히 장전교회 성도님들에게는 오늘 큰 이벤트가 됐을 것 같은데요.
네네.
2101님, 우리 교회 담임 목사님 목소리가 나오네요 하시면서 지금 우리 엄마 나온 거예요. <laughs> 그래서 장전교회 사랑으로 섬기시는 우리 이우식 목사님 사랑합니다. 목사님 감사합니다 하고 화답이 방금 도착을 했어요. 목사님.
네.
아, 부족한 사람인데 너무 잘 사랑해 주시고 또 인정해 주시고 또 세워주셔서 너무 감사하죠.
끝으로 이제 방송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올 한 해 목사님 어떤 또 마음으로 사역을 출발하셨는지 나눠주시죠.
네네. 네, 뭐 사람의 말로 어떤 힘이 되겠으며 어떤 계획이 있겠습니까? 살아계신 하나님 말씀으로 마지막 그 말을 대신하려 합니다. 고린도후서 7장 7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이 보배 예수 그리스도를 즐거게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쌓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로 트림을 당하여도 낭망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하셨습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승리하시지요. 예수의 이름으로 여호와 니시의 깃발을 흔들며 승리의 찬양을 부르며 오늘도 믿음으로 전진하고 나아가는 복되고 거룩한 한날이 되어지는 귀한 우리 극동방송 가족 여러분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아멘.
아멘. 0532님, 우리 교회 목사님 나오시네요. 보이지 않는 곳에서 진심을 다해주시는 이우식 목사님 감사합니다. 코로나가 끝나고 함께 찬양하고 예배드릴 수 있는 날이 오기를 기대하고 기도합니다. 목사님 고맙습니다 하셨어요. 목사님, 오늘 귀한 편지 감사드리고요.
네네.
장전교회 화이팅입니다.
네, 귀한 시간 주셔서 감사합니다. 승리하십시오.